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380호 제16면 기사입니다. 보건복지부 2022년도 등록장애인 현황 통계 발표. 국내 등록장애인은 지난해 말 기준 265만여 명으로 집계됐다. 전체 인구의 5.2% 수준이다. 보건복지부 장관 조규홍은 19일 이러한 내용을 포함한 2022년도 등록장애인 현황 통계를 발표했다. 15개 장애 유형 중 가장 많은 유형은 지체장애 44.3% 이고, 다음으로 청각장애 16.0%, 시각장애 9.5%, 뇌병변장애 9.3%, 지적장애 8.5%가 뒤를 이었다. 희소 장애 유형은 뇌전증장애 0.3%, 심장장애 0.2%, 안면장애 0.1% 순이었다. 2022년 한 해 동안 새로 등록한 장애인 8만 명 중에서는 청각 32.0%, 지체 16.7%, 뇌병변 15.2%, 신장 10.3% 순으로 비중이 컸다. 장애 유형의 연도별 추이를 살펴보면 지체장애가 감소세 11년 52.9%, 22년 44.3%를 보였다. 반면 청각장애 11년 10.4%, 22년 16.0%, 발달장애 11년 7.2%, 22년 9.9%, 신장장애 11년 2.4%, 22년 4.0%가 증가세를 보였다. 연령대별로는 60대 62만 6천 명 23.6%의 비중이 가장 컸고 다음으로 70대 57만 4천 명 21.6%가 뒤를 이었다. 2022년 한 해 동안 새로 등록한 장애인 8만 명 중에서는 70대 2만 명 24.7%의 비중이 가장 컸고 80대 이상 1만 2천 명 20.0% 이 그 뒤를 이었다. 등록장애인 중 65세 이상의 비율은 52.8%, 140만 2천 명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등록장애인 중 심한 장애인은 98만 4천 명 37.1%, 심하지 않은 장애인은 166만 9천 명 62.9% 이었다. 남성 장애인은 153만 5천 명 57.8%, 여성 장애인은 111만 8천 명 42.2% 이었다. 등록장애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지역은 경기 58만 5천 명 22.0%, 가장 적게 거주하는 지역은 세종 1만 3천 명 0.5% 이다. 이 자료에 의하면 경기도 내 장애 유형별 장애인 현황 지체장애 45.2%, 청각장애 14.8%, 뇌병변장애 9.4% 순으로 도내 전체 장애인은 58만 4,834명인 것으로 되어 있다. 보건복지부 염민섭 장애인정책국장은 복지부는 장애인 등록 현황에 대해 매년 장애 유형, 연령, 지역 등 주요 지표별 통계를 발표하여 누구든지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라면서 장애인 정책 개발이나 관련 연구에서 객관적인 근거 자료로 활용되길 바란다라고 밝혔다. 해당 통계 자료는 보건복지부 누리집 www.mo.go.kr과 코시스 국가통계 포털 www.kosis.kr에서 누구나 열람할 수 있다. 고양시 올해 7월부터 음식물류 쓰레기 종량제 전면 시행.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 가 음식물 쓰레기 배출량과 상관없이 세대별 월 1,900원 수수료를 납부하는 정액제 방식을 폐지하고 버린 만큼 처리 비용을 납부하는 종량제 방식을 올해 7월부터 전면 시행한다. 종량제 전환 방식은 관리사무소가 있는 공동주택의 경우 납부 필증, 전용 수거용기에 스티커를 부착하여 배출하는 방식을 의무 사용해야 하며 관리사무소가 없는 공동주택의 경우 납부 필증 또는 종량제 봉투 중 선택하여 배출 방식을 정할 수 있다. 시에서는 공동주택 대상으로 안내문을 배부하고 폐기물 수거업체 실무자와는 간담회를 통해 종량제 시행 방식 공유와 의견을 수렴하여 안정적인 제도 정착을 도모하고 있다. 또한 공동주택 근방의 봉투 판매업소의 납부 필증을 구비토록 하여 주민 불편 최소화를 위해 만전을 다하고 있다. 시 관계자는 각 가정에서도 음식물 쓰레기 물기를 최대한 제거 후 배출하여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에 동참해달라고 당부했다. 국립재활원, 장애인 자립 및 일상생활에 필요한 적정기술 보조기기 3종 확산에 박차. 보건복지부 국립재활원 원장 강윤규, 은 노인 장애인 보조기기 연구개발사업단, 이하 보조기기 사업단에서 연구개발된 적정기술 보조기기 3종, 후방 카메라, 손톱깎이, 포장지 뜯기, 기기로 제작 워크샵 및 보조기기 제작 교육 등을 진행했다. 국립재활원은 4월 4일 화, 국립재활원 내 보조기기 관련 부서인 물리작업치료과, 보조기기실, 보조기기 사업단 협업으로 보조기기 제작 교육을 실시하였다. 이날 교육에서는 적정기술 보조기기 설계도 활용하기, 3D 프린터를 이용하여 직접 제작 후 활용법까지 진행되었으며 전국 확산을 위한 방안도 함께 논의하였다. 아울러 국립재활원은 4월 11일 화, 적정기술 보조기기 전국 확산을 위해 지역보조기기센터, 강원보조기기센터, 충남보조기기센터, 서울서남보조기기센터에서 근무 중인 작업치료사와 보조공학사 대상 전동휠체어 후방 카메라 제작을 주제로 워크샵을 진행하였다. 이날 워크샵에서는 직접 앱 설치, 카메라 활용법, 시연 등을 실시하였다. 후방 카메라는 전동 휠체어, 전동 스쿠터 사용자를 위해 개발되었으며 부착된 카메라로 실시간 후방 영상을 확인하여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돕는 보조기기이다. 보조기기 사업단에서는 보조기기 열린 플랫폼 별표 사인을 운영하고 있다. 수요자는 보조기기 개발 아이디어를 열린 플랫폼 누리집에 제안할 수 있다. 수요자를 중심으로 다양한 전문가들이 협업하여 보조기기를 개발하며 개발된 적정기술 보조기기는 열린 플랫폼 별표 사인을 통해 공개되어 누구든지 다운로드 받아 제작하여 사용할 수 있다. 이번 행사에서 사용되는 적정기술 보조기기 3종의 설계도와 안내서는 보조기기 열린 플랫폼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다. 국립재활원 강윤규 원장은 보조기기 사업단에서 연구개발된 보조기기는 노인과 장애인의 독립적인 일상생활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중요하며 적정기술 보조기기 전국 확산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